꼭,
나 삼 분 남음.
꼭 죽여라, 제발.
있어 있어. 영국이장 같은데. 야, 근데 지금 쏘면 십팔 인치에 수많은 악수가 올 텐데.
아니, 쟤네들 코돌, 코, 코 돌리는데 한 세월이라서 지금.
어, 야, 뇌격기 딴 데 간다. 야,
야, 클분만 조심하면 될 듯?
좀, 좀만 더, 좀만 더. 야, 근데 얘네들 캠핑하네. 야, 왜 전투기 나왔는지 모름, 이 새끼.
<laughs> 물음표. 미드웨이 물음표.
야, 시타델 나온다. <laughs>
미드웨이 사망.
야, 체력, 체력 봐봐.
미드웨이 죽었죠?
야, 십오 초 만에 사라졌다, 씨.
<laughs>
야, 클리블랜드 모임, 모임 하면서 우리 쏨.
모임, 저거 모임 하면서.
뭔 일임?